어, 안, 안산영 하세요. 양궁 국가대표 안산입니다.
안녕하세요. 기아타이거즈 투수 이의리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네.
네, 초면이에요.
의리 선수를 한번 보고 싶다고 기사를 봤었어요.
아, 네.
그게 맞는지.
네, 어, 올해 초에 좀 이제 시즌 초반일 때 이제 이의리 선수가 올라온다고 이제 막 사람들 많이 그럴 때 좀 알게 됐어요. 실제로 한번 보고 싶었어요.
어, 금메달리스트가 이제 보고 싶다 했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 너무 영광이고요. 이제 정말 뜻깊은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어, 너무 일단 좋아해줬고 수고했다, 장하다 이런 말 많이 해줬어요.
어, 저도 많이 고생했다고 하고 이제 살이 좀 많이 빠진 것 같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다녀와서 뭐 고기는 많이 드셨나요?
아, 지금 맨날 고기 먹고 있습니다.
어, 저 아직 이제 돌아와서 운동을 저는 아직 한 번도 안 해가지고 컨디션은 모르겠지만 그래도 잘 쉬고 있어요.
저는 피곤할 때 운동을 더 해야 되는 것 같아서 더 열심히 한번 하고 있습니다.
어, 작년에도 시즌 초반 때 봤다가 이번 올해 시즌 초반에도 이제 선발전 도중에도 계속 봤는데 선발이 되고 나서는 볼 기회가 많이 없어서 잘 못 봤어요.
타이거즈에 좋아하는 선수가 있다면 이의리 선수 제외하고 있을까요?
어, 최형우 선수?
표정이 약간 <laughs> 의리 선수는 안산 선수 경기를 봤나요?
제가 이게 하이라이트로만 봤는데 그 화살 맞힌 게 좀 그게 있었던 것 같아요.
안산 선수는 보셨나요?
어, 아니요, 그 사 강, 아니, 삼, 사위전 하는 거 하이라이트로만 잠깐 봤어요.
의리 선수 좀 실망하셨어요.
아.
저도, 저도 못 봐가지고 못 쳤습니다.
의리 선수가 올림픽 야구 탈삼진 일 위거든요.
네. 저번에 또 어떤 경기 때 이제 직진, 직구로만 이제 탈삼진을 많이 해서 사람들이 직진남이다 막 그래가지고 알고 있었어요.
의리 선수는 쫄지 말고 대충 쏴 들어보셨나요?
어, 그 명언 아니십니까?
비슷한 멘탈인 것 같은데 이번 올림픽에서 어떤 마음가짐으로 던졌나요?
어, 제가 그걸 봤었거든요. 상대 이제 선수한테 이제, 이제 시간을 많이 안 주는 그런 멘트를 봤는데 야구에서도 그게 좀 필요한 것 같아요. 빠르게 이제 타자랑 승부하면서 이제 타자가 생각할 틈을 안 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다시 태어나면 본인 종목 일 등 아니면 재벌. 하나, 둘, 셋.
재벌.
재벌. <laughs>
집콕 대 여행. 하나, 둘, 셋.
집콕.
아, 전, 전, 전 둘 다 좋은.
어, 둘 다 야구만 하는 인생.
전 좀, 예. 예.
먹기 대 자기. 하나, 둘, 셋.
먹기.
자기.
찍먹 대 부먹. 하나, 둘, 셋.
찍먹.
찍먹.
민초 대 반민초. 하나, 둘, 셋.
민초.
민초. 오.
하와이안 피자 대 고구마 피자. 하나, 둘, 셋.
고구마 피자.
고구마 피자요.
보니까 하와이안 피자도 좋아하시고 피자스쿨의 고구마 피자를 좋아하신다고.
어, 조금 더 피자스쿨 피자가 많이 달달한 것 같아서 좋아하고 있어요.
그 하와이안 피자가 그 파인애플 들어가 있는 거죠.
네, 파인애플.
아, 그건 좀 별로고요. 네. 저도 고구마 피자 좀 좋아하는 편입니다.
삼겹살에 소주, 감자튀김에 맥주. 하나, 둘, 셋.
삼겹살에서.
삼겹살 소주.
근데 안 먹으면 안 돼. <laughs>
아니요, 그냥 이제 비슷하게 따라 그리는 거를 조금 잘하는 편이에요.
타고난 재능. 우리 기아 타이거즈의 재능으로 타고난 또 피카소가 한 명 있어요.
아, 진짜요?
안녕하세요. 의카소 이의리입니다.
선수가 자칭 의카소라고 하거든요.
아,
아까 사인볼 받으셨죠?
네.
이 선수를 이의리 선수가 그렸거든요.
네.
보면
게임 끝났다. 내가 일 등이다 이거. 근데 이 사진을 보면은 안 비슷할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이게, 이게 이런 사진을 보면은 그 혜영이 형의 그 엄지머리가 좀 잘 그 표시가 안 나는데,
안산 선수는 이 그림 평가하자면 닮은 것 같나요?
어, 어떻게 보면 닮은 것 같기도 한데. 이건 엄지손가락인가요?
네, 어, 네, 엄지를 표현했습니다.
<laughs>
일 분 제한 시간 드릴 테니까 일 분
오, 뭐 어떤 걸 그리는 건지.
서로 이렇게 그려주시면
저 사람 못 그리는데.
마스크 쓰고 있으니까 눈이 눈이 둘이 똑같은 것 같아요.
엥?
둘이 쌍꺼풀 없어가지고 눈이 커가지고.
이 사진을 그리면 되는 건가요?
네.
저,
서로 옆에 있으니까 옆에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안 돼요.
일 분 잴게요.
네.
준비 시.
시작.
너무 못 그리는데?
일 분이요?
네.
거의 다 끝났겠네?
초 남았. 오, 사,
잠깐만.
이.
어, 아, 이건 아닌데요. 이거는 약간
네, 일 분 됐습니다.
와우, 너무 연하게 그렸다.
오십일만 명한테 욕먹는 거 아니에요? 아, 이게 진짜 이렇게 안 생기셨는데 제가 <laughs>
<laughs> 어, 비슷한데요? 전 그냥 아예 레고, 레고를 그려버린 것 같은데.
아, 이건 진짜 안 돼요. 이게 저만 이해할 수 있는
오, 잘 그렸는데요?
네, 비슷한데? 내가 더 안 비슷한 것 같아.
독창적인 그림으로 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니 진짜 피카소 맞네.
어, 아, 왼손잡이라 하셨지? 그러면은 왼손, 오른손으로 여기를 이렇게 손가락을 넣어서 쭉 잡으시고요.
네.
살을 껴서 이쪽 앞에 서, 서가지고요. 당겨서 하나, 둘, 셋 하고 탁 놓으시면 돼요. 조금만 아래, 조금만 아래. 아래, 아래, 아래. 됐어요. 하나, 둘, 셋. <laughs>
안산 선수 한번 시범을
제가요?
어?
어, 네. 아이고. <laughs> 네, 다시, 다시 하면 될 것 같은데.
오.
오, 아깝다.
어, 과녁에 맞는 소리가 다른데요?
이게 몇 발 쏴가지고 이렇게 점수 난 거예요, 형들은?
여섯, 여섯 번.
와.
바로바로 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고, 겹쳤다.
약간 그 유리한 신장을 이용해서.
어. <laughs>
반칙 아니에요.
어!
와.
우와, 우와! 팔 점이죠?
이거 양심껏 계산하시면 돼요.
팔 점으로 하겠습니다. 칠 점.
오, 십 점, 십 점 쏜 줄 알았어. <laughs> 감사합니다. 저, 어, 질 것 같은데.
어?
어.
아이고.
나중에 자티비를 통해서 최종 점수는 확인하시면 돼요.
갸티비. 아이고, 자꾸 겹친다. <laughs>
아, 이거 너무 압도적으로 졌는데요.
와. <laughs> 야구하면 제가 질 거예요. 어, 되게 재밌었고요. 제가 야구 종목에 그런 유튜브에 <laughs> 올라간다는 게 아직도 신기한데 네, 나오면 챙겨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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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어요.
셋. 너무 안 웃는 거 아니야?
활짝 웃으셔.
<laughs> 하나, 둘, 셋.
우리 선수 너무 너무 쑥스러워해요.
하나, 둘, 셋.